지시 대기 중.
건설합니다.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새 집합지 지정.
Reporting.
유닛 손실.
Unit reporting. 적 규모 계산 중.
유닛 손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적 규모 계산 중.
새 집합지 건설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Unit reporting. Unit reporting. 지시 대기 중.
유정 확보. 추가적인 자원이 확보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확인. 확인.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건설 완료.
준비됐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목표 발견. 준비됐습니다, 동무.
유닛 손실.
위치 변경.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준비됐습니다, 동무.
Tech.
위치 변경. 위치 확인.
유닛 손실.
위치 변경.
유닛 승진.
지시 대기 중. 위치 변경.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위치 확인. 지시 대기 중.
유닛 손실.
Reporting.
아군 기지가 공격. 유닛 생산 완료.
건조 완료. 목표 포착.
유닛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지시 대기, 지시 대기 중.
건설합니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새 집합. 유닛 손실.
함정 준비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목표 포착. 함정 준비 완료.
유닛 손실.
목표 포착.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조 완료.
유닛 손실.
함정 준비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접근 공격. 위치 변경. 준비됐습니다, 동무. 함정 준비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엔진 준비 완료. 발포 개시. 명령만 내리십시오.
유닛 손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Unit reporting. 건조 완료.
유닛 손실.
접근 공격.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됐습니다. 개시.
유닛 승진.
목표 발견. 준비됐습니다, 동무. 준비됐습니다, 동무. 발견. 지시 대기 중. 함정 준비 완료.
플레이어가 패배했습니다. 승리하였습니다.